네! 안녕하세요. 게임방송 어디? 명장TV. 유튜브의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명장 예능게임방송 시청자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명장의 피파 십구 매니저 커리어 모드 감독이 되어서 플레이한다 명감독 키우기. 자, 현재 어, 지금 두 번째 시즌 맞이하고 있는데요. 네, 살짝만 볼륨 줄일게요. 죄송합니다. 네, 제 마이크 소리 묻힌 것 같아가지고 죄송해요. 예, 이어폰으로 듣고 계신 분들, 예, 죄송합니다. 네, 그래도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번 컨텐츠는요. 자, 컵대회네요. 카라바오 컵대회 이에프엘 컵인데 노테르담, 로테르담이랑 붙네. 어, 지성아 어서와라. 어, 지성이 왔을 때. 어, 이승빠레 알아요? 이거? 이거 알아요? 이승빠레. 어, 이거 알아요? 어. 잠깐만, 이거 스케줄 보면서 해야 돼. 일이삼 님 아직 계신가요? 여러분들 이따 롤합니다. 참고. 아, 실시간 많구나. 스토크야. <coughs> 약간 일 점 오 분 섞어주자 그러면. 아, 노래 좋습니다. 근데 이거 약간 불안한 게 또 저작권. 괜찮아요. 예, 제가 알아서 이제 그 부분, 그 구간 삭제하면 되니까. 어, 아, 자동으로 이 군 됐네. 오케이. 기성용 선수가 최근에 국가대표 은퇴했다죠? 좀 슬픈 사실이긴 해요. 안타깝긴 하지만 많이 공헌하셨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뚜뚜뚜뚜. 야, 얘네들은 진짜 영입돼가지고 한 번을 못 뛰네. 좀 뛰게 좀 해줘야겠다. 진짜. 한찬이 얘는 발이 안 빨라서 발 빠른 애가 있으면 좋아. 장윤호를 넣겠습니다. 후덜덜 나를 환영해주는 듯. 내가 환영해줬잖아. 네. 자, 들어갑니다. 쿵쿵. 자, 지금 렉 안 걸리죠, 여러분들? 나이스, 오케이. Timed finish가 이겁니다. 네. 까비. 황의조 <laughs> 명장 죽인다. <laughs> 어우, 너무 세게 찼다. 나이스. 이거지. 때릴 때쯤에 이제 눌러줘야죠.
세컨드 지송빠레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떴다.
아이 좋아요.
아.
감자 아감.
오우. 아우. 다시 한번 내주고 올라갑니다. 슈팅. 됐어. 감 잡았어. Thank you. Enjoying the game. 자, 경기 시작합니다. 왼쪽이 명장. 지성아, 이거 방송 잘 나오냐? 렉 걸리나 안 걸리나 봐봐. 카카오 잘 나오나요? 트위치 잘 나오나요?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음소리 비트박스 할 건데 일본, 한국, 북한, 미국 순으로 갈게요. 아시겠죠?
저 뭐야?
자, 어, 왜 이렇게 좋아해 사람들? <laughs> 자, 자, 일본 가겠습니다.
예? 시, 신음소리요?
일본 갑니다. 일본 신음소리 비트박스.
이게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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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좀 취향이 독특하네, 은행님.
가볍게 이 정도 하고, 자, 그다음에 한국 넘어가겠습니다.
좋아요? 이 타이밍에 수현님 좋아요?
한국은요.
뭐, 네. <laughs> 카카오티비 잘 나와요? 확인, 오케이.
앞에서 그렇게 크게 웃으시면 제가 민망해요. 저기요.
오케이.
네, 다음은 북한, 북한 가도록 하겠습니다.
트위치 잘 나오고. 지성아 잘 나와? 아프리키. 아, 아프리키라.
북한은요.
아프리카.
하, 참. 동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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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시라요.
아, 나라별 신음소리를.
동무, 수령, 동지, 동무, 김정은은 돼지.
아, 화질이. 네, 잘 봤습니다. 아, 네, 적절한 후원. 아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또 새벽에 이런 거를. 네. 나이스, 피었다! 아, 까비! 나가, 나가, 나가. 바로 뒤에 엄마 있을지도 모르는데. 아, 그래? 이 노래 뭐야? 이 노래 뭐예요? 그렇지, 백승호가, 아, 기성용처럼 이 볼 뿌려줘야 되는데요. 이 노래 뭐야? 이 노래 뭐예요, 방금? 궁금. 아, 네. 자, 지금 장윤호 선수가 기, 그러니까 백승호 선수가 좀 느린데 이제 패스 잘하는 애로 나왔다면 장윤호는 좀 빠릿빠릿하게 강약 조절을 해줘야 되거든요. 아, 이거 버텨줬어야 되는데요. 오케이, 나이스. 이런 거죠. 네, 센스 있게. 그렇지. 프랑스 국가대표팀 이천십오 우승했다고요? 갑자기? 어, 네, 알겠습니다. 영상 끊겼네요. <laughs> 이따가 다시 틀도록 하겠습니다. 꼭 말해주세요. 우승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추천 감사해요. 예. 여러분들 이제 항상 이 열두 시쯤에 피크야. 추천 감사합니다.
내꾸만하우스님 추천 좋지요. 아이 좋아요.
네, 가운데로 연결합니다.
유튜브 명장TV 구독까지야.
그렇죠. 나이스 패스예요. 자, 좋습니다. 그렇지. 아, 아까비. 아, 아, 러시아 월드컵 축구. 아, 확인 확인. 지성아, 그래 잘 나오냐고. 방송 잘 나와? 아, 카타르가 아시안컵 우승. 야, 진짜 그러게 됐네, 여러분들. 구자룡 슈팅! 아까비. 아, 까비. 자, 길게 찹니다. 헤딩. 나이스 헤딩이에요. 어, 일단은 뭐 강팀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우리가 차분하게 우리가 하던 플레이를 해 나간다면은 어, 나쁘지 않게 또 승리를 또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나이스 패스예요. 좋아요. 네. 올려주면 되죠. 반대. 아이, 펀칭합니다. 네. 가까이 붙는 백승호. 반대 볼 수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나이스 컷. 아, 아, 이거를 반대 조심해야 돼요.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Nice, nice, nice. 좋아, 좋아, 좋아. 유현이. 아, 이유현. 이유현을 투입한 이유가 이거죠. 살짝 내주고. 아! 와. 아니, 이걸.
와, 곡동님 오랜만이네. 사랑합니다. 잘 지내세요? 요새 공부 잘하고 있어요? 아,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사비 예언이 맞았어요. 그러니까 예, 사비가 그렇게 했는데 박문성이 사비 그, 아, 감 떨어졌다 했거든요. 야, 나이스. 옵사이드 아니에요. 옵사이드 아니에요. 석현준!
복동입니다님 추천 감사합니다.
석현준 갑니다.
아이 좋아요.
슈팅!
감자아까.
와! 아, 이거를? <coughs> 대한민국 일본 대결하면 대한민국 우승 좋겠는데 아까비 한일전 보고 싶어요. 너무해요. 그러니까 네. 제 유튜브에 한일전 있으니까 그거라도 좀 보세요. 지금 노틀담 얘네들 좀 수비가 좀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그렇죠. 가운데로 연결. 아, 아깝습니다. 지금 이런 약간 빈 공간을 잘 활용하는 그런 패스를 좀 뿌려준다면 충분히 저희, 저희한테도 승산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반대 뿌려주고. 네, 나이스 패스. 아, 붙어야죠. 네. 괜찮아, 괜찮아. 우리 볼이야, 우리 볼이야. 살렸어요, 살렸어요. 그렇죠. 어, 자, 백승호. 아, 네. 아, 아깝습니다. 자, 이런 실수. 어, 그렇죠. 다행입니다. 행운이 따랐어요. 네. 장윤호. 장윤호. 주고. 자, 가운데로 연결. 백승호. 아, 애매하면 안 돼요. 그렇죠. 자, 백승호 다시 한번. 자, 앞쪽으로 내주고. 그렇죠. 길게 잘 봤습니다. 자, 헤딩 따야 되는데. 아깝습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죄송해요. 미안합니다. 예. 자, 패드가 떨어질 뻔했네요. 네. 아, 이거 넣었어야 됐네, 여러분들. 까비. 아, 네. 진짜 축구 같잖아요, 수현님. 그죠? 박문선은 원래 감, 감이 없었어? <laughs> 예, 그래요. 네, 여기는 잔디구장입니다. 전반전은 원래 맛만 보는 거죠. 살, 살짝만, 예. 뭔 말인지 아시죠? 예, 살짝만 맛만 보는 거고, 후반전부터가 진짜야. 어, 제대로 이제 깊숙하게 이제, 예? 깊숙하게 골 넣어야죠. 어, 주면 업사이드예요? 길게. 네, 슈팅 막아냈습니다. 네. 그렇지. 가! 출발! 나이스. 오케이. 됐어. 그렇죠. 네, 나이스 패스. 좋아요. 좋아. 나이스, 나이스. 광영이 빨라. 이광 빨라. 이광 빨라. 이광 빨라요. 이거, 아, 아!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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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그렇지. Nice, nice, nice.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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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걸 파울이라고? 아, 나. 주심 얼마나 이거 얘네 아버님이 하나 얘네 팀? 컨페더레이션스컵 카타르에서 안 하고 에이에프씨 회원국 중에 선정. 아, 확인. 나이스. 아, 아까 이유현으로 때릴걸. 이제부터 상남자 플레이 하겠습니다. 그냥. 예, 때려야겠어 그냥. 자, 가운데로. 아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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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밀하게 해야죠.
자, 붙어줘야 돼요. 커버링이 되어야 되거든요. 네, 이 크로스로 애매, 애매하게, 오우, 이럴 수가 있어요. 지금 난이도는 최고의 난이도 ultimate 난이도고, 어? <laughs> 명장님의 사운드 빌 수 없다. 사운드 브금 큐!
마법총 발사!
발사! 가자! 이창민 갑니다. 이창민! 이창민 접었어요! 반대 봤어요! 네! 아, 아깝습니다. 간다! 동지들이여, 힘내! 그렇지! 나이스 컷! 오케이. 나이, 아, 까비. 붙어야 돼! 힘을 내! 나이스, 오케이. 잡았어. 야, 현무 일어나! 현무 일어나!
음악사람 번개전사 슈퍼 그랑조!
간다! 가운데로 연결. 그렇죠. 나 측면 열어줍니다. 좋아요. 이현 빨라요. 이현 빨라요. 이현 빨라. 아! 아까워요. 아. 어, 구조되는데요? 나이스 헤딩. 좋아. 아. 자, 정리가 필요합니다. 정리가. 자, 올라갈 수 있어요. 위험해요. 나이스 패스. 좋아. 이거 가야 돼. 이거 가야 돼. 아, 아, 이거를 어떻게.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어, 얘네, 얘, 얘네 필 탔다. 필 탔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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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렇지. 나이스. 됐어. 가, 가, 아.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님 추천 좋지요.
그렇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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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이 좋아요. 유튜브 명장티비 구독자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자, 길게. 아. 그렇지. 나이스. 붙어야 돼. 아, 아까워. 나이스 헤딩. 좋다. 한 골만 넣으면 돼. 한 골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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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백승호. 네, 나이스 패스. 그렇지. 나이스. 아. 아, 얘들 지쳤어, 지금. 백승호 뺄게요. 아, 이거 구슬동자야? 내 화면 안 봐가지고. 아닌데? 화면이 바뀐 건가? 구슬동자 아니야, 이거. 어, 이거 뭐죠, 이거? 아, 그랑조. 네, 확인. 가운데 중앙에, 아, 한찬희를 넣고요. 어, 그 다음에
이크거이 프리!
헤헤.
나와라 엘디 카이저!
얘를 어, 김현웅 한번 믿어보자. 그리고 주현우 한번 갈까? 그래, 주현우 한번 가고. 오케이.
정의검 에디카이저!
아, <laughs> 이거 짱구 목소리구나. <laughs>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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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그렇지, nice. 아, 까비. 헤딩. 아, 위험해요. 조심해요. 아, 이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Nice, 오케이. 백승호. 측면으로. 네, 자, 주고요. 그렇죠. 네. 아, 이거는 아니죠. 아, 저런 패스를 하다니. 네, 저렇게 하라 안 했는데. 그렇지, nice. 오케이. Nice. 아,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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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nice. 아, 붙어야지, 붙어야지. 해, 됐다. 아, 까비. 얘네들이 자꾸 이거 맘먹으려고 하네. 얘네 어디 뭐 듣보잡팀 같은데. 로트르담? 들어보지 못했어요. 그렇지, nice. 이유현 쪽. 이유현, 자, 접었어요. 이유현, 이유현. 네, 가운데 연결. 네, 다시 한번 이유현. 아, 길었습니다. 아, 그렇지. 아, 와, 이걸 추가 시간 가네. 야, 안 돼. 어, 이 분 전에 이거 끝나겠는데. 야, 아, 안 돼, 안 돼. 어이없게 또 먹히면 안 돼. 그렇지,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재경기 하겠네, 이러면. 아, 네, 아쉽게도. 아, 재경기 아니야, 여러분들. 아, 페널티킥 한다. 아니, 이걸 페널티킥 하네. 아, 슈팅. Nice 골. 오케이. 자, 페널티킥인데요. 상대방이 실수를 해줘야 되는데. 아, 아까비. 아. 자, 두 번째 킥. Nice 골. 오케이. 이거 운인 것 같아, 이거는 되게. 아니, 얘네들한테 질 수 없는데. 막자. 그렇지! Nice! 오케이. 보고 잘 막았어. Nice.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케이, 오케이. 격차 벌렸어. 격차 벌렸어. 그래서 한 번만 더 막으면 완벽하다. 자. 네, nice. 오케이. 자, 이건 뭐 chip shot 해도 되겠죠? 어, shit! 뭐야! 이거, 이거 유상철 히딩크 구하기 아니야? Nice! 이겼어요! 경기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프에이컵 다음 라운드 진출합니다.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밤. 아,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아이, 좋아요. 샤샤샤, 샤샤샤. 아이, 감사합니다. 유튜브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